오늘의 선물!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장떡대입니다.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오빠 개가 몇 개 들었어?
개? 이천 개가 넘으면 인스타그램 팔로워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헬 샐러맨더를 무려 무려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 오! 자, 미? 재밌죠?
고자미가 뭐지?
미자라고 하던가요? <laughs> 오늘 친구들에게 보여드릴 제품은 이거 아시나요? 바로 미국 팽인데요. 이 제품 미국에만 출시되는 하스브로 전용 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름하여 HYRUS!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그렇습니다. 이 팽이 제가 이미 벌써 리뷰를 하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덕대가 갔습니다. 덕대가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장덕대입니다. 오늘은 이마트 문화센터에 왔다가 영상을 우리 친구들과 같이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어요. 어때요? 재밌죠?
네!
어, 너무 열정적인 거 아니에요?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은 짱! 영상에서 나중에 확인하면 깜짝 놀랄 거예요. 미국에서만 구할 수 있는 미국판 팽이를 구했습니다. 다시! 우와! 이름이 뭘 것 같아요?
어, 모르겠어요. 이거 이거 들었지?
하이러스라는 미국에서만 출시되는 팽이고요. 랜덤 부스터 투 레어 제품이 미국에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브라이, 이 두 제품을 바로 오픈을 해가지고 미국 제품은 얼마나 강력한지, 센지 약한지 궁금하죠?
네!
자, 그러면은 하이러스부터 바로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바람 안 나오네.
다시
어, 빨리 해요. 네. 바람 나온다.
톡!
네.
셋! 넷! 오!
뭐야 이거?
힘이 엄청 세졌죠?
완전 헐크. 만져도 되나?
그래요?
네.
궁금하죠?
네.
설명서 친구들 영어 공부 많이 했어요?
아니요. 몰라요, 이거 몰라요.
와, 굉장히 특이하게 멋있게 생긴 제품인데 파란 색깔에 라그나로크 비슷하게 생기기도 했는데, 그죠?
네.
자, 두 번째 이브라이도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이어 디스크 드라이브입니다. 자, 친구들, 지금 이렇게 한번 오픈을 해봤는데 어떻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친구들에게 설명을 안 한 부분이 있어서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도 전단지가 들었는데 와, 미국판 팽이도 종류가 이제 무시무시하게 많아요. 와, 이미 엄청난 팽이들이.
Hi hi.
자, 이 팽이들 중에는 일본에 출시가 된 팽이가 색깔이 바뀌어서 조금 더 이쁘게 업그레이드가 돼서 출시되는 팽이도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팽이 같은 출시가 되지 않는 그런 팽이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문화센터에서 친구들과 함께 리뷰를 해서 소개해드린 팽이는 한국에서 출시되지 않는 HYRUS, 하이러스라는 팽이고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 기억나시나요? 이브라이입니다. 랜덤부스터 투의 레어 팽이. 제가 결국엔 못 구해서 중국 짝퉁을 구했었던 이브라이가 미국판 팽이에는 이렇게 단품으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판 팽이와 한국에서 일본에 출시되는 팽이 둘 중에서 선택을 하라고 하면 저는 역시나 한국과 일본에서 출시되는 팽이를 선택을 할 겁니다. 왜냐면은 미국판 팽이 런처는 일본판 팽이를 돌렸을 때 잘 돌아가지가 않아요. 한국과 일본판 팽이의 런처는 전부 다 호환이 된다는 점. 자, HYRUS 구성품입니다. 와, 레이어가 무슨 뿔피리처럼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굉장히 멋있죠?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토록 갖고 싶었는데 못 가졌던 랜덤 부스터 투 레어로 나오는 이브라이. 여기가 원래 이브라이는 그냥 제가 알기로는 무늬만 있는 걸로 아는데 미국판은 요렇게 색깔까지 입혀가지고 약간 재질을 좀 다르게 했습니다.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자, 그럼 지금 HYRUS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HYRUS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이브라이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오늘은 하이러스의 성능 테스트 위주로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는 출시되지 않는 디오메데스, HYRUS 대 디오메데스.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우와! 하이러스가 껌으로 껌으로 이겼습니다. 껌 하나 씻고 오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HYRUS 대 이브라이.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굉장히 무서운 팽이 이브라이 대 HYRUS.
와, 굉장히 무시무시한 속도로 돌고 있습니다. 오, fantastic yellow! Nice, good, very good, very nice. 자, 새롭게 미국에서 출시된 팽이 HYRUS, 지금까지 테스트해본 결과 생각보다 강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초제츠 시리즈들과 배틀 가기 전에 한국과 일본에서 출시되는 레퀴엠과 레전드 스프리건 하이러스와 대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슛! 야, 레퀴엠이 힘이 지금 생각보다 많이 빠졌는데 과연 레퀴엠을 이길 수 있을지. HYRUS! HYRUS! 하이! 하이루! 오! 레퀴엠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바이루. 이번에는 레전드 스프리건 골드 버전 대 HYRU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슛! 아, 레전드! 아, 레전드! 이거 뭐죠? 자, 그럼 초제츠 시리즈 육 종 대 HYRUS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YRUS 대 위닝 발키리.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와, 위닝 발키리 벌써 힘이 좀 많이 빠졌죠? 위닝 발키리는 이길 것 같은데요. 위닝 발키리 가볍게 이겨버립니다. 제트 아킬레스 배틀 갑니다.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자, 왠지 이거 분위기 좋죠? 위닝 발키리도 가볍게 이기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와, 호로네우스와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슛! 호로네우스 굉장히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졌습니다. 빨간 맛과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뭐죠? 헬 셀레멘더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와, 이겼습니다. 크랜시 라그나로크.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자, HYRUS 안쪽으로 점점 파고들고 있습니다.
와, 졌어요. 미국에서만 출시된다고 다 좋은 팽이는 아니었네요. 어떻게 이길까요?
이거! 아니 저거 저거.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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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그러면 쓰리, 투, 원, 오, 슛!
Two, one.
아! 빨강이!
빨강이!
쓰리, 투, 원, 오, 슛! 파랑이 이겨라! 쓰리,
Two, one, 아, 아, 상태가 안 좋아.
오! HYRUS 승!